경기도가 출산 장려 및 난임 부부의 경제적 부담 경감을 위해 올해 4월부터 생식세포 동결 보존비 지원 사업을 신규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고양시가 초고령사회 진입에 대응하여 지역 노년층의 경제적 자립과 사회참여 확대를 목표로 다양한 맞춤형 일자리 제공 및 복지 서비스 강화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LG유플러스가 통신업계 최초로 신혼부부 전용 프로모션 인터넷 요금제를 출시하고 예비부부 및 결혼 3년 이내 부부를 대상으로 경제적 부담 완화에 나섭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미국의 철강 알루미늄 수입 관세 인상으로 어려움을 겪는 국내 수출 중소기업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맞춤형 지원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코트라는 중국 시장 진출을 희망하는 국내 중소 중견기업들을 대상으로 중국 샘스클럽 입점 지원 사업을 이달 12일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